애매하다. 얘들은 해도 되고 얘들은 애매하다. 안녕하세요. 아는 선생입니다. 오늘은 선행학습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제가 어, 아이디어를 좀 얻기 위해서 에스엔에스도 좀 하고 뭐 카페 활동도 좀 하는데, 이번 주에 에스엔에스에서 본 내용이 어떤 수학 선생님이 이제 신입생이 왔는데 테스트를 치러 이제 중학교 삼 학년인데 중학교 삼 학년 테스트를 쳤는데 잘 모르더라. 그래서 중학교 삼 학년 수업을 들으라고 했는데 이제 학생 측에서는 절대로 그렇게 할 수 없다. 우리는 고등학교 일 학년 수업을 듣겠다. 그러면서 이제 등록을 하지 못했다. 이렇게 이제 말하는 포스팅을 봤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 같은 이제 수학을 가르치는 입장에서 충분히 공감되는 이야기였는데, 이제 또 학생 측 입장도 어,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좀 안타깝죠. 이제 실력이 뭐 부족, 많이 부족한 상태에서 고등학교 시작한다고 해서 실력이 팍 뭐 늘거나 준비가, 고등학교 준비가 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좀 이제 앞으로 그 남아있는 기간 동안 학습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사실 많이 달라질 수도 있거든요. 고등학교 올라가서. 근데 좀 잘못된 방향으로 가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선행학습 내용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목을 선행학습 고려 시 주의사항인데, 이 선행학습 고려는 뭐 초등학생이 할 수도 있고 중학생이 할 수도 있죠. 고등학생은 별로 안 하니까 해서도 안 되고. 그래서 어, 초중등 학생 중에 무조건 해도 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실력이 아주 좋은 학생들. 근데 초중등 학생들 중에 이제 대략적으로 퍼센티지로 따지면 어, 밑에서부터 위에 구십 퍼센트까지, 그러니까 전체의 구십 퍼센트 학생은 좀 주의해야 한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사 퍼센트, 모의고사 치면 사 퍼센트 정도 안쪽에 있는 진짜 최상위권이라고 할 수 있는 아이들은 괜찮다, 선행학습을 해도, 이렇게 분류할 수 있고, 그 밑에 있는 뭐 육 퍼센트, 뭐 칠 퍼센트 되는 이 등급 학생들은 애매하다. 얘들은 해도 되고 얘들은 애매하다. 얘들이 애매하니까 얘들은 안 되겠다. 이렇게 저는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얘들은 왜 애매하냐 하면 이 등급이라고, 이 등급 수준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얘들이 일 등급 수준. 일 등급 수준이라는 말은 그래도 일 등급을 유지하면 되는 학생들이잖아요. 근데 이 등급 학생의 목표는 뭡니까? 이 등급 학생의 목표는 일 등급으로 올라가는 거잖아요. 올라가는 거니까. 그럼 진도를 빨리 나가서 올릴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 등급에서 일 등급 되는 방법은. 그죠? 그래서 이 등급에서 일 등급 돼야 되는데 또 실력이 아예 없는 건 아니니까 좀 애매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러면 삼 등급 이하, 그 이하 학생들은 좀 선행학습은 지양하는 게 맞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학생들 대상으로 이제 좀 주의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주의해야 할 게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제일 여러분들이 선행학습을 고려하면서 이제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게 있잖아요. 아, 이 선행학습을 해서 어떠, 우리 아이가 어떻게 될 거야 이렇게 기대하는 게 있을 텐데, 적어도 이 세 가지는 좀 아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여러 번 보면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요 학생들이 선행을 시작하게 된다고 하면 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 번 봐야 되는 거는 맞아요. 근데 이 여러 번 보는 게 선행학습은 아니어야 한다는 거죠. 여러 번 본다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반복학습, 우리가 여러 번 본다는 말은 반복학습이잖아요. 제 학원에서 하고 있는 방식인데, 제 학원에서 하고 있는 방식은 간단합니다. 개념 기본을 한 다음에, 그죠? 그 다음에 유형 응용을 하는 게 돼야 되고, 유형 응용을 한 다음에 또 올라가서 심화가 되어야 하고, 뭐 또 그 다음 본다고 하면 여기서 뭐 고난도라고 이름을 붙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반복학습의 개념은 반복할 때마다, 그죠? 난도가 올라가는 걸 말하는 겁니다. 근데 실력이 떨어질수록, 학습 이해도가 부족할수록 이렇게 되지 않고요. 일단 만약에 뭔가 선행학습이라는 형태로 반복학습을 하면 실력이 부족할수록 개념을 일단 하는데 다 알아듣지 못하고 이게 다 알아듣는다고 하면 이 정도밖에 못 알아듣고, 그죠? 이거보다 이 정도밖에 못 알아들었으니까 유형할 때 더 못 알아듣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하고 이것까지 하고 또 다음 학기 넘어가고 또 그 다음 학기 넘어간다던가, 아니면 이 정도까지 한번 하고 또 그 다음 학기 계속 진행하면, 그리고 나서 반복이잖아요. 또 처음부터 하겠다는 말이잖아요. 그러면 이 학생은 여기서 이걸 채우는 학습이 되는 게 아니라 실력이 많이 부족할수록 얘가 휘발되면 없어집니다. 없어지기 때문에 또 처음부터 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 마찬가지죠. 그런 식의 수업이 되기 때문에 실, 여러 번 본다고 해서 뭐 나은 게 사실 별로 없어요. 굉장히 비효율적인 학생이 되는 겁니다. 여러 번 보기는 했는데 아는 건 없다. 제가 이런 말씀 드릴 때 예를 들어 드리는 학생이 한 명 있는데, 이제 인근 학교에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이 이제 엘티 레벨 테스트를 치러 왔어요.
이 학생이 이제 이과 학생이었는데, 이과 지망하는 학생이었는데, 이제 수원, 수투, 미적, 확통, 뭐 이제 대충 이 정도 과목이 이제 선행을 했어요. 이 친구는 중학생 때. 그래서 이제 제가 물어봤죠. 미적분은 했니? 라고 하니까 어, 이 친구가 어, 미적분은 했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확통은 했니? 라고 하니까 좀 오래된 이야기입니다. 확통은 했니? 라고 하니까 얘가 안 했습니다. 이랬어요. 근데 옆에 같이 왔던 엄마가 야, 그때 너 이거 다 했잖아. 그 선생님하고 다 했잖아. 이렇게 이야기를 좀 강하게 하는 거예요. 근데 학생이 엄마한테 막 인상을 쓰면서 안 했다. 근데 엄마가 또 안 했다고 하니까 했, 막 뭔가 리마인드 시킬 거 아니에요. 그랬더니 학생이 하는 말이 하나도 모른다. 하나도 모른다 그랬어요. 근데 이, 그, 이 하나도 모른다고 한 이 학생이 모의고사 일 등급 학생이었어요. 내신은 한 여기 좀 어려우니까 내신 한 이, 삼 등급 정도였는데 모의고사는 일 등급 학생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학생도 제대로 선행학습으로 공부한 거에 대해서 아는 게 별로 없다는 걸 본인은 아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똑똑한 거예요. 그죠? 끌려다니지 않는 거잖아요. 모르는 걸 모른다고 할 수 있는, 그죠? 그 정도 수준은 되는 학생이었죠. 그러니까 그 이하 학생들은 뭐 자꾸 자꾸 모르는 상태로 자꾸 반복하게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여러 번 보면 낫다 이런 생각을 좀 안 하는 게 낫다 이거죠. 그러면 여러 번 보면 낫게 되는 학생으로 먼저 만드는 게 중요하죠. 구십 퍼센트에 속하는 아이가 아니라 이 십 퍼센트, 적어도 이 십 퍼센트에 속하는 아이로 바꾸는 작업, 혹은 이렇게 만드는 작업, 이거는 빠른 선행이 아니라 현행. 성-, 성적이 훨씬 부족하면 후행이 될 수도 있죠. 모르면 알아야 되니까. 다음 걸 배우는데 필요한 걸 아는 건 현행이 될 수도 있고 후행이 될 수도 있죠. 그죠? 이거를 복습하는 거죠. 칠판이 좀 지저분해지고 있는데 일단 자, 복습을 열심히 하는 겁니다. 진도를 막 나가는 게 아니라, 그래서 여러 번 보는 게 선행이 되면 안 되고 여러 번 보는 게 현행이나 후행이 되면 되는 겁니다. 여러 번 현행을 같은 학기에 대한 문제집을 여러 번 풀어라. 같은 걸 여러 번 풀어야 되는 학생이 있-, 될 수도 있고, 아니면 현행을 하면서 난이도를 조금씩 올려가서 여기서 걸리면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그죠? 잘 안 되는 부분을 여러 번 하는 방법으로 실력을 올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선행을 하면 실력이 올라갈 거다. 이런 생각은 입으로는 이렇게 자신 있게 말은 안 하는데 마음속에 있을 수도 있어요. 아, 우리 애가 뭔가 하고 있으니까, 진도를 많이 나갔으니까 실력이 좋을 거야. 실력이 확인이 안 된 상태라고 하면 그런 생각을 하는 분도 많고 해서 선행을 하면서 무의식 중에 실력이 올라갈 거야 이런 생각하고 있는데 실력 안 올라갑니다. 실력이 없는 부족한 상태에서 선행을 한다고 해서 실력이 올라가는 게 아니다는 거죠. 실력을 우리가 가장 쉽게 알 수 있는 부분이 학교 중학생들이면 시험 점수잖아요. 그죠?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점수가 안 좋은데 선행 막 하고 있으면 자동으로 삼 학년 일 학기 성적이 올라가냐? 안 올라가는 겁니다. 이게 깊이가 학습의 이해도의 깊이를 이 학년 일 학기 실력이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죠? 삼 학년 일 학기 되면 얘가 삼 학년 일 학기 하고 있느냐? 또 고등학교 일 학년 뭐 일 학기나 이 학기나 뭐 이 학년 거 하고 있겠죠. 그래서 실력을 올리려면 자꾸, 그죠? 다음 학기, 그 다음 학기 그 진도를 막 나가는 게 아니라 시험 범위를 공부하세요. 시험 범위에 대해서 이해도, 이해도를 높이는 것. 이 말은 어려운 문제를 점점 스스로 풀어낼 수 있게 만드는 이런 공부를 하라는 겁니다. 자꾸 개념 기본만 하면서 진도 쭉 나가면서 실력이 올라간다, 이런 생각은 안 하는 게 맞다 이거죠. 세 번째는 시간이 없다. 이거 굉장히 많이 알고 있죠. 시간이 없다. 고등학교에 가면 시간이 없기 때문에 미리미리 해야 한다는데, 이렇게 지켜보고 있으면, 저도 아이를 키웠습니다. 지금 이제 대학생 군대가 있는데, 시간이 없는 게 아니라 공부하는 시간이 없다죠. 애들이 공부하는 시간이 적은 겁니다. 공부는 누가 제일 많이 하느냐? 전교 일 등이 제일 많이 합니다. 실력이 부족할수록 공부하는 시간이 짧아요. 그 짧은 시간 안에다가, 그죠? 다 집어넣으려고 하니까 힘든 거예요. 다 집어넣으려고 하니까, 그죠? 그래서 시간이 없는 게 아니기 때문에 공부하는 시간이 많은 아이로 바꾸는 작업이 필요한 거죠. 공부하는 시간이 많은 아이로 바꾸는 방법은 실력을 높이면 됩니다. 시험을 잘 치도록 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중학교 때 시험을 잘 칠 수 있게 하면 아이는 자존감이 높아집니다. 공부에 대한. 그죠? 그러고 나면 공부를 조금씩 조금씩 성적이 올라가면 성적 올리는 맛에 공부를 더 하게 되는 거예요. 실력은 안 올라가는데 공부 시간만 자꾸 뭐 숙제 양만 자꾸 선행하면서 늘어나고 하면 지치고 힘들고 재미없고 공부가 싫어집니다.
그래서 아이에게, 그죠? 조금을, 조금 공부를 하더라도 아니면 좀 힘든 공부를 했으면 그거에 대한 뭔가 보상, 성과가 있어야 될 거야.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성과가 보여야 아이도 아, 내가 이렇게 했더니 실력이 올라가는구나, 성적이 올라가는구나, 다른 친구들보다 내가 성적이 좋아지는구나, 이걸 확인하는 게 공부하는 시간이 늘어, 늘어나는 아이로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선행을 막 하는 게 아니라 시간이 없다고 해서 고등학교 가면 시간이 없어요. 그게 아니고 공부 시간을 늘리는, 공부 시간이 늘어나는 방향으로 아이가 발달할 수 있도록 이끌어줘야 된다는 거죠. 그 방법도 역시 실력이 부족하면 현행, 틀린 문제 복습 이런 방향으로 이끌어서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자기 학년 실력은 별로 없는데 막 중학교 거 하고 있고 고등학교 거 하느라 힘들기만 하고 나중에 또 계속 그대로고 이런 상태는 저, 절대 어떤 실력의 개선이나 태도의 변화를 이끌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음, 선행학습을 고려하고 있다면, 실력이 좀 부족한데 선행학습을 고려하고 있다면 꼭 한번 이제 생각해 봐야 할 점, 크게 세 가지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수학 화이팅!